스네카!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요, 이천이십사 년 소상공인 협업활성화 지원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말하는 소상공인 협업활성화 지원 사업은 협동조합들을 대상으로 하고 비영리 단체를 대상으로 하지는 않습니다. 자, 협동조합 중에서도 영리를 추구하는 협동조합들 중 최소 다섯 명 이상의 조합원이 구성되어 있는 형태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원 내용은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양한 지원 사업의 유형이 있고 기업가형이나 지역개발형, 온라인, 오프라인, 뭐 일반형 등 다양한 형태로 내용들이 나눠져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중에서도 일반형의 경우에는 조합 한 곳당 국비 최대 삼억 원까지입니다. 삼억 원. 어, 국비 지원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, 자기부담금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로 나눠져 있고, 특히 공동사업자의 소상공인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자, 쉽게 말씀드리자면 다섯 분이시면은 이 중에 세 분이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있으시며 소상공인 확인서를 제출하실 수 있는 개인 사업자로 구성되어 있으셔야지만 해당 사업의 기본 자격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신청 기간은 삼월 십일일 십팔 시까지고요. 온라인 신청하는 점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해당 사업에 지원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 조합원 뭐 다섯 분 또는 열 분의 회원가입을 같이 하시고 특정 자격사항이라든지 기타 활동들에 대한, 어, 부가적인 활동들이 있기 때문에 접수 당일날 진행하시는 건 사실상 어렵고 적어도 하루 또는 이틀 전에 무조건적으로 진행하셔야 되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. 자, 평가 절차는 서명, 발표, 최종 선정 단계 되는 일반적인 지원사업과 동일하고요. 특히 우대사항인 청년협동조합인 경우에는 전체 조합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셔야 되고, 여기서 청년은 만 삼십구 세 이하입니다. 미만 이하, 요즘 말이 너무 많아서. 자, 그 다음 이사장이 여성인 경우 또는 조합원 중 여성기업이 있는 조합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비율은 정확하진 않습니다. 대표자가 여성인 경우에 가점사항이 있고, 그 다음 장애인과 백년가게, 클러스터 스마트 공방, 기업가형 소상공인의 경우 특히 가점사항은 최대 오 점이기 때문에 어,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가점사항들이 일부 제 눈에는 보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이런 자격, 그 가점사항들 놓치지 말고 꼭 선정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!
Ready now, gentlemen.